조선의 왕을 폐위시킨 김개시라는 궁녀가 있었다면.
조선의 왕을 자신의 손으로 폐위시킨 궁녀가 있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왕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가장 은밀한 관계를 나누던 여인이 말입니다. 얼핏 듣기에는 허황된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실제로 조선의 역사를 뒤흔들었던 한 여인의 파란만장한 기록이죠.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중심에 서 있던 인물, 김개시라는 이름의 궁녀를 만나볼까 합니다. 그녀는 단순한 궁녀나 왕의 후궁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조선의 국정을 좌우했던 실로 믿기 어려운 권세를 누렸던 여인이었죠. 과연 그녀는 어떤 사람이었기에 왕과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위험한 권력욕과 사랑 속에서 그녀와 왕은 어떤 비극적인 몰락을 맞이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김개시는 그 이름처럼 미천한 신분의 궁녀였습니다. 궁궐의 가장 낮은 곳에서 허드렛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여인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여느 궁녀들과는 달랐다고 합니다. 고된 일상 속에서도 주변의 모든 것을 예리하게 관찰하고 깊이 생각하는 비범한 기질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모셨던 인물이 바로 훗날 조선의 비운의 왕이 되는 광해군이었습니다. 광해군은 세자 시절부터 남다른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특히 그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든 것은 바로 임진왜란이었죠. 불어닥친 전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그는 어린 나이에 세자로 책봉되어 분조를 이끌며 백성들과 함께 피난길에 오르는 등 그야말로 생사의 갈림길을 넘나들어야 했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을 직접 목도하며 불안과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냈던 것이죠. 바로 그 격동의 시기, 광해군 곁을 그림자처럼 묵묵히 지키며 그를 보필했던 이가 다름 아닌 궁녀 김개시였습니다. 피난길의 고단함 속에서도 어린 세자의 불안한 눈빛을 읽어내고 그의 지친 어깨를 말없이 지탱해 주었죠. 그녀는 광해군이 겪는 모든 고난과 불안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때로는 따뜻한 위로를, 때로는 날카로운 조언을 건네는 유일한 존재였습니다. 광해군은 불안정한 세자 시절 내내 자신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을 갈구했습니다. 그런 그의 곁에서 김개시는 단순한 궁녀를 넘어 정신적인 지주이자 가장 가까운 조력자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광해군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헤아릴 줄 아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어두운 궁궐 복도를 거닐며 홀로 번민에 잠긴 광해군에게 김개시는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위안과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그렇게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파도 속에서 광해군과 김개시 사이에는 단순한 주종 관계를 넘어선 특별하고도 은밀한 신뢰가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세자 시절 광해군이 겪었던 불안감과 고난 속에서 김개시는 뛰어난 지략과 비범한 기지를 발휘하며 그의 가장 가장 깊숙한 곳에 자리 잡게 되었죠. 이들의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해졌고 훗날 조선의 국정 전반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는 거대한 권력의 서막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과연 이 특별한 관계는 어떤 운명을 불러오게 될까요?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드디어 광해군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오랜 세월 불안에 떨던 그에게 비로소 안정이 찾아오는 듯. 하지만 그의 곁을 지키던 김개시는 더 이상 단순한 궁녀가 아니었습니다. 왕의 깊은 신임을 등에 업고 궁중 실세로 급부상, 조선 국정 전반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죠. 미천했던 신분은 온데간데 없이 마치 또 다른 왕처럼 궁궐을 휘두르는 거대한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녀의 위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권력을 탐하는 고관 대작들은 김개시 처소 앞에 줄을 서서 뇌물을 바치기에 여념이 없었죠. 밤마다 그녀 침실 문 앞에는 귀한 금은보화가 가득 담긴 함들이 놓였고 사람들은 한마디에 관직 운명이 결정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김개시의 손을 거치지 않고서는 중요한 자리에 오르기 어려웠으니 실로 대단한 권세가 아닐 수 없죠. 그녀는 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조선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절대적 존재로 군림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광해군과 김개시의 관계는 더욱 깊고 위험한 형태로 변질되었습니다. 단순한 애정을 넘어 권력의 단맛을 함께 맛보는 정치적 동반자이자 돌이킬 수 없는 죄를 공유하는 공범 관계로 말이. 특히 광해군 재위 중 발생했던 비극, 영창대군 살해와 인목대비 폐모 논쟁에서 김개시 역할은 두드러졌죠. 광해군이 어린 영창대군을 죽음에 이르게 하고 인목대비를 폐위하는 패륜적 행보를 보일 때 김개시는 곁에서 끊임없이 그를 부추겼다고 전해지죠. 그녀는 광해군이 흔들릴 때마다 폐모론의 정당성을 역설하며 잔혹한 결정을 굳히는 데 결정적 영향력을 행사했죠. 마치 독이 든 달콤한 사과를 건네듯 그녀의 속삭임은 광해군의 마음을 더욱 어둡고 냉혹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광해군과 김개시의 관계는 왕실의 비극을 함께 만들어가는 위험한 공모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궁궐 안의 화려함과 김개시의 사치는 궁궐 밖 백성들의 고통과 극명한 대비를 이루었죠. 임진왜란 이후 피폐해진 백성들의 삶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굶주림과 역병으로 신음하는 탄식은 궁궐 담장을 넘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궁궐 안은 김개시의 사치와 향락으로 가득했고 그녀의 권력 남용은 백성들의 민심 이반을 가속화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광해군 정권에 대한 불만을 증폭시켰습니다. 특히 서인 세력은 광해군의 패륜적 행보와 김개시의 전행을 좌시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점점 더 커져갔고 궁궐의 어두운 밤, 은밀한 곳에서는 심상치 않은 움직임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서인 세력은 광해군과 김개시의 위험한 동맹이 조선을 파국으로 이끌 것이라 확신하며 칼날을 갈기 시작했죠. 백성들의 탄식과 서인 세력의 날카로운 칼날이 점점 더 광해군과 김개시를 향해 다가오는 가운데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손에 쥔 듯했던 김개시. 그녀의 끝없는 욕망은 과연 어떤 비극을 불러오게 될까요? 다가올 폭풍전야의 고요함 속에서 비극적인 결말의 그림자가 서서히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밤의 장막이 조선의 궁궐을 삼키던 1623년 3월 12일, 그 고요함은 거짓이었음이 드러나고 말았죠. 어둠 속에서 칼날을 갈던 서인 세력, 그들의 맹렬한 기세는 마침내 인조반정이라는 거대한 폭풍이 되어 궁궐을 덮쳤습니다. 마치 천지가 개벽하는 듯한 굉음과 함께 평화롭던 왕궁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지옥으로 변하고 말았죠. 횃불이 밤하늘을 찢고 붉은 불꽃이 어둠을 집어삼키는 가운데 반정군의 우렁찬 함성이 궁궐 담장을 타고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내관과 궁녀들의 공포에 질린 비명은 그 밤의 참혹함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요. 거침없이 치솟는 불길은 한때 찬란했던 궁궐의 전각들을 사정없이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예측 불가능한 아수라장이 펼쳐진 것이었죠. 광해군은 이 갑작스러운 습격에 그야말로 혼비백산하여 정신을 차릴 수 없었을 겁니다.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조선의 최고 권력자였던 그였지만 이제는 폐위의 칼날 앞에 선 한없이 나약한 인간에 불과했죠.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는 밤중에 용포는커녕 평상복도 제대로 가입지 못한 채 급히 궁궐을 빠져나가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운명은 이미 거스를 수 없는 파도처럼 정해져 있었죠. 결국 반정군에게 붙잡힌 광해군은 머리칼이 흐트러지고 옷매무새조차 정돈되지 않은 초라한 행색으로 끌려나왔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손에 쥐었던 왕이 이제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은 비참한 죄인의 모습으로 백성들 앞에 서게 된 것이죠. 그의 얼굴에는 깊은 절망과 체념, 그리고 어쩌면 지난날의 오만함에 대한 뒤늦은 후회가 복잡하게 스쳐 지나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광해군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때로는 왕보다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조선의 국정을 함께 쥐락펴락했던 김개시는 과연 어찌 되었을까요? 그녀 역시 이 피비린내 나는 반정의 폭풍 속에서 결코 무사할 수는 없었습니다. 반정군은 광해군을 폐위시키자마자 그의 곁을 그림자처럼 지키며 온갖 비리와 국정농단을 일삼았던 김개시를 가장 먼저 색출해 나섰을 겁니다. 한때 그녀가 누렸던 그 절대적인 고와 총애는 이제 그녀의 목을 조이는 차가운 밧줄이 되어 돌아왔죠. 불타는 궁궐 안에서 숨을 곳도 도망칠 곳도 없었던 그녀는 결국 잔혹한 반정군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미천한 궁녀의 신분으로 왕의 총애를 독점하고 대신들을 좌지우지하며 조선의 역사를 뒤흔들었던 김개시. 그녀의 파란만장하고도 아슬아슬했던 삶은 바로 이 비극적인 순간, 잔혹한 종말을 향해 무섭게 치닫고 있었던 것이. 형장으로 끌려가는 김개시의 발걸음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역사의 기록은 안타깝게도 그녀의 마지막 순간, 그 얼굴에 드리워진 표정을 자세히 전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깊은 두려움과 체념, 혹은 지난날의 영화에 대한 알 수 없는 비웃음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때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온갖 값비싼 금은보화를 탐하며 궁궐을 호령했던 그녀가 이제는 모든 것을 잃은 초라한 죄인의 옷을 입고 차가운 돌길을 걷는 모습은 권력의 무상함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그리고 인간 욕망의 추구가 얼마나 잔혹한 결말을 가져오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비극적인 장면이었을 겁니다. 수많은 군중의 야유와 돌팔매 속에서 그녀는 결국 처형대에 올랐고, 그렇게 조선의 역사를 뒤흔들었던 한 미천한 궁녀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는 더없이 비극적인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인조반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후 불타다 만 궁궐의 한편에는 참담한 쓸쓸함과 함께 깊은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검게 그을린 연기가 자욱한 폐허 속에서는 한때 화려했던 궁궐의 영화로운 모습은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죠. 그 적막함 속에서 역사의 기록을 담당하는 사관들은 붓을 들어 광해군과 김개시의 파란만장했던 이야기를 차분히 기록해 나갔습니다. 미천한 궁녀의 신분으로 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조선의 권력 정점에 섰던 김개시, 그리고 그녀의 위험한 욕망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함께 조선을 통치했던 비운의 왕 광해군. 이들의 위험천만했던 사랑과 끝없는 권력욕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파국으로 치달았고, 그 모든 과정은 후대에게 권력의 허무함이 얼마나 큰 것인지, 그리고 인간의 어리석은 욕망이 얼마나 잔혹한 결말을 불러오는지 생생하게 일깨우는 뼈아픈 교훈으로 남게 되었죠. 과연 그 모든 위험했던 사랑과 권력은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불타 폐허가 된 궁궐만큼이나 공허하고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불타 폐허가 된 궁궐만큼이나 공허하고 깊은 성찰을 요구하는 질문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과연 그 모든 위험천만했던 사랑과 권력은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이 비극적인 결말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던져주고 있어? 조선의 한 시대를 뒤흔들었던 광해군과 김개시, 두 사람의 이야기는 비극적인 종착점에 다다랐지만 그들이 남긴 그림자는 결코 단순한 끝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모든 것을 움켜쥐었던 이들이 맞이한 비참한 결말은 마치 거대한 파도가 모든 것을 쓸어가 버린 후 남겨진 텅 빈 해변과도 같았. 한때 화려한 비단옷을 입고 온갖 값비싼 금은보화를 탐하며 궁궐을 호령했던 김개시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그녀가 형장으로 끌려가던 그 순간 아마도 깊은 두려움과 체념, 혹은 지난날의 영화에 대한 알 수 없는 비웃음 같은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권력의 가장 높은 곳에서 조선을 움직였던 그녀가 이제는 모든 것을 잃은 초라한 죄인의 옷을 입고 차가운 돌길을 걷는 모습은 권세의 허무함이 얼마나 더없는 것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을 겁니다. 수많은 군중의 야유와 돌팔매 속에서 그녀는 결국 처형대에 올랐고, 그렇게 한 미천한 궁녀의 파란만장한 삶은 더없이 비극적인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마치 거대한 불꽃이 한순간 타오르다 재만 남기고 사라지듯 그들의 이야기는 권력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진 인간 욕망의 끝없는 추구가 얼마나 잔혹한 결말을 불러오는지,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를 생생하게 일깨우는 뼈아픈 교훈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렇다면 김개시라는 한 인물의 파란만장했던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전달하고 있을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조선시대 궁궐에서 벌어진 권력 암투의 기록을 넘어 시대를 초월해 되새겨볼 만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미천한 신분에서 시작해 왕의 총애를 등에 업고 국정 전반에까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그녀의 행적은 한 개인이 가진 욕망과 선택이 한 나라의 운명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죠. 자신이 가진 권한을 남용하고 사적인 이익을 위해 국정을 농단했던 김개시의 모습은 시대를 불문하고 경계해야 할 권력 남용의 위험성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달콤한 권력의 맛에 취해 인간성을 상실하고 결국 파국을 맞이했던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성찰을 요구하는 거울과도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권력이란 본래 백성을 위하고 나라를 이롭게 하는 데에 쓰여야 할 도구인데 그것이 개인의 탐욕을 채우는 수단으로 변질될 때 어떤 비극이 초래되는지 우리는 김개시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광해군과 김개시의 위험천만했던 사랑과 권력욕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파국으로 치달았고, 그 모든 과정은 후대에게 권력의 허무함과 인간의 어리석은 욕망이 얼마나 큰 재앙을 불러오는지 생생하게 일깨우는 뼈아픈 교훈으로 남게 되어, 이처럼 조선시대의 한 비극적인 역사는 권력의 달콤함 뒤에 숨겨진 잔혹함과 인간 본연의 어리석음을 되새기게 하며 과거의 교훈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역사는 단순히 흘러간 옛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미래의 방향을 비추는 밝은 등대와도 같다는 것을 다시금 깊이 깨닫게 되는 소중한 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광해군 시대의 격랑 속에서 피어났던 한 궁녀의 위험한 사랑과 권력의 이야기를 통해 인간 욕망의 본질과 권력의 속성에 대해 깊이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쩌면 김개시라는 인물은 시대를 넘어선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권력욕과 탐욕의 그림자를 비추는 존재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